루피와 카이도의 최종전 당시 루피가 기어 피프스 바주랑건으로 카이도를 땅속으로 내리꽂고 카이도는 순식간에 마그마가 있는 곳까지 박히게 됐습니다. 마그마에 빅맘이 미리 와 있었고 힘이 다해버린 둘은 마그마 밑으로 가라앉아 버립니다. 둘은 생사불명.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에그헤드 섬에서 해군대장 키자루와 맞서게 되는 루피. 이 년 전 당시의 키자루는 루피 일행을 절망에 빠뜨릴 정도로 강했었습니다. 여유롭게 루피 일행을 대할 때와 달리 지금의 키자루는 루피의 발차기를 맞고서 상당히 진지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 년 전보다 백 배는 강해졌다는 루피. 한편 에그헤드 섬은 보니와 쿠마의 스토리도 담겨 있었는데 쿠마는 자아를 잃고서도 마리조아에 올라 천룡인들에게 위협을 가했습니다. 베가펑크는 수차례 욕망 연구를 진행했었으나 결국 생물의 욕망은 제어해내지 못했습니다. 이에 대한 결과로 쿠마를 완전히 통제하지 못했고 남아있는 욕망에 따라 어디론가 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카이누와 대치하게 되는 쿠마. 쿠마의 행동은 가면 갈수록 역사적 파괴 사건이 되어가고 있다 하고 천룡인은 아카이누에게 언제쯤 마리조아에 식량 보급이 오는 거냐? 폭군 쿠마는 노예일 뿐이니 빨리 처형시켜라고 명령합니다. 아카이누는 쿠마에게 너처럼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자가 도대체 어딜 가려고 하는 거냐 며 의미심장한 질문을 합니다. 아카이누의 명구에 쿠마의 머리 일부가 녹아내리고 몸속엔 아직 피가 흐르고 있음이 밝혀집니다. 결국 쿠마의 도톰도톰 열매 능력으로 순식간에 어디론가 사라집니다. 아카이누는 쿠마가 의지와 자아를 포함한 모든 걸 잃은 인형이라 말하고 그런 녀석이 향하는 목적지는 대체 어디지라며 다시 한번 의문을 품습니다. 다시 루피와 키자루 쪽 상황. 당연하지만 난 딱히 그를 죽이고 싶진 않아. 베가펑크와는 꽤 오래 알고 지냈거든. 그러니 방해하지 말아주실까. 가속은 곧 힘이다 라는 말과 함께 빛의 속도로 이동 후 루피를 걷어 차버립니다. 이후 보니와 대치한 키자루는 많이도 컸구나 보니 요즘 아이들은 참 빠르게 자란다니까. 너도 그에게 원한이 있지? 마침 암살 명령을 받았거든 이라 말합니다. 보니의 세월 찌르기 공격은 먹혀들지 않았고 니카의 모습으로 변한 루피가 나타나 키자루를 붙잡습니다. 드디어 나왔나. 이게 말로만 듣던 그 라며 땀을 흘리는 키자루. 거대해진 루피는 키자루를 붙잡은 채 시시시시라며 웃다가 키자루를 잡고 공중에서 빙빙 돌려버립니다. 빠져나갈 방법이 없는 키자루. 바다로 내던져지다가 몸을 위로 틀어서 살아날 경로를 만듭니다. 팔척 경고곡을 사용한 후 날아간 지점에 몸을 만들어냅니다. 무언가 이상함을 감지한 루피의 모습. 키자루는 수십 명의 모습으로 분신술을 사용하였고 천총운검을 사용하며 루피에게 위협을 가합니다. 분신들을 하얀 스탬프로 한 번에 꿰뚫어버리고 키자루의 본체는 우솝의 멱살을 잡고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과거에 사왕이 강하냐 해군대장이 강하냐 논쟁이 있었을 만큼 해군대장도 강하고 정상결전에서 못 보여준 해군대장의 고점을 이제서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루피가 세계 최강이라 불리던 카이도를 이겼을지라도 키자루 또한 세계관의 강자인 만큼 단시간에 쓰러뜨릴 수 없을 것으로 보이고, 작중 최초로 자연계 열매의 각성 단계를 키자루가 처음으로 언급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연계의 각성은 후지토라가 쿠궁쿠궁 열매로 우주까지 영향을 끼쳐 운석을 떨어뜨렸던 만큼 번쩍번쩍 열매의 각성은 주변의 모든 빛을 제어하여 루피 일행의 시야를 차단시킬 수 있을 만큼 위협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루피는 니카라는 신의 열매를 복용했고 손에 닿은 모든 것을 고무화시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조종할 수 있습니다. 빛으로 변할 수 있는 키자루의 몸 자체를 고무화시키고 엽기적인 모습으로 루피에게 패배할 것으로 보입니다. 열매의 힘에 의존하고 있는 키자루는 몸이 고무화가 되어 번쩍번쩍 열매의 능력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게 되고 키자루의 몸이 벽이나 바닥에 박힌 채 봉변을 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최신화에서 루피의 니카 변신과 함께 고대로봇이 처음으로 작동되는 모습이 보였는데 베가펑크가 말하던 이 고대로봇의 동력은 해방의 드럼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 루피가 니카의 모습으로 루치와 상대할 당시엔 고대로봇이 움직이지 않았는데 해방의 드럼은 소리가 들리는 곳까지 영향을 끼치고 가까이에 있을수록 사물이나 생명체에 무한한 에너지가 부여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루피는 자신의 심장 소리를 느끼며 바닥난 체력을 순식간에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것이 바로 고대병기도 다룰 수 있는 고대 동력 중 하나일 것입니다. 베가펑크가 언급한 전설의 철의 거인은 이백 년 정도 전에 마리조아를 올라 철룡인을 위협했다고 하였는데 당시엔 동력이 부족하여 제대로 된 힘을 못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에 루피에 의해 최대 동력으로 해군들을 순식간에 몰살시킬 수 있는 눈의 광선 또는 팔의 레이저를 사용할 것으로 보이고 키자루를 고대로봇의 힘으로 완벽히 제압한 후 위협해오는 세턴섬까지 몰아내어 다음 목적지인 엘바프까지 무사히 도착할 것입니다. 엘바프는 원피스 일부 때부터 언급되어 수많은 떡밥이 있고 중요한 목적지 중 하나입니다. 신세계에 위치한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자랑하는 거인족의 나라, 세계 정부에 가맹하지 않았고 로키라는 왕자의 존재, 샹크스의 본거지로 추측되고 있는 섬, 하늘섬으로 향하는 다른 루트인 하이웨스트 떡밥, 살아있었던 사우로와 로빈의 만남, 오하라 학자들이 남긴 공백의 백 년 연구 서적이 남겨져 있는 섬 등으로 수많은 내용이 풀어질 예정이고 빈약했던 와노쿠니 스토리를 뛰어넘는 엘바프 왕족의 재밌는 역사 스토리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거인족의 영웅 산수염 야루루가 삼백사십오 세로 가장 오랫동안 살았음이 밝혀졌는데 비슷한 수명으로 살아있는 거인족이 있다면 공백의 백 년에 대한 숨겨진 역사도 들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마지막 로드 포네그리프에 대한 떡밥도 남겨져 있는데 이는 불의 상처인 남자가 갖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 로드 포네그리프는 최종섬 라프텔의 위치를 알려주는 돌로 꼭 필요하고 엘바프 에피소드에서 찾게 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불의 상처인 남자는 전신에 화상이 있을 테고 개인적인 추측으로 사우로가 가장 가능성 높아 보입니다.
사우로는 오하라 섬 당시 쿠잔에 의해 얼려진 채 불타는 오하라와 함께 행방불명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사우로가 전신에 붕대를 감은 채 살아있음이 밝혀졌고 오하라 학자들이 남긴 공백의 백 년 연구 서적들을 엘바프로 옮겼습니다. 베가펑크가 모든 서적들을 읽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사우로도 일부 내용을 읽게 되었을 테고 공백의 백 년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을 사우로가 마지막 로드 포네그리프의 중요성을 알고 능력자인 동료와 함께 바다에 떠돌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우로는 쿠잔에게 밀리지만 해군 중장 출신에다가 해군 전함 여섯 척을 혼자서 물리쳤을 만큼 강하고 함께하는 소수의 동료들만으로도 위협적인 적들을 물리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불의 상처의 남자로 불릴 정도면 멀리서 봐도 보일 정도의 큰 화상이 전신에 있을 것이고 불타는 오하라 섬에 의해 얼려진 사우로의 몸이 녹고 섬의 탈출 과정에서 전신에 화상이 입은 것으로 추측됩니다. 도리와 브록이라는 거인족들에 의해 원피스 초기부터 언급되었던 엘바프. 로그포스에 의해 기록된 다음 목적지가 에그헤드 섬의 북동쪽인 엘바프로 확정되었고 루피와 우솝은 깜짝 놀라며 오래전부터 거인섬을 꿈꿔왔다고 말합니다. 한편 엘바프는 우솝의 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솝은 그동안 엘바프를 가장 많이 언급하였습니다. 엘바프의 전사처럼 긍지있게 살아가고 싶다고, 이런 전사들이 사는 마을이 있다면 난 언젠가 꼭 가보고 싶어. 정말이지 엘바프는 꼭 가보고 말 테야. 사부, 난 언젠가 꼭 엘바프로 갈 거예요. 언젠가 이 몸은 전사들의 마을 엘바프에 갈 거다. 엘바프의 전사들처럼 나도 긍지있게 살아가고 싶다고 등 수없이 언급하였고 엘바프를 거꾸로 하면 fable, 꾸며낸 이야기, 이솝 우화가 되고 거짓말쟁이 양치기 소년이 모티브인 우솝에게 가장 특별한 에피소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